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피데 체스닷컴의 Isle of Man 이제 스위스 토너먼트 경기를 분석을 해볼게요. 어, 네, 벌써 구 라운드까지 왔습니다. 네, 구 라운드에서 이제 꿈의 매치업이 일단 성사가 됐는데, 어, 월드 챔피언인 Magnus 칼, 칼슨과 그리고 이제 작년도 챔피언에게 도전했던 도전자인 Fabiano Caruana 선수가 어, 이제 맞붙게 됐어요. 일단 카루아나 선수가 다른 두 명의 선수와 함께 지금 육 점으로 이제 선두 그룹을 일단은 어, 이제 포함이 되어 있고, 칼슨 선수는 거기에서 일단 영 점 오 점이 좀 이제 뒤-, 뒤처진 상태로 지금 오 점 오 점을 기록을 하고 있죠. 하지만 이 경기 이제 결과에 따라서 충분히 뒤집힐 수가 있고, 지금 어느 정도 선두 그룹이 좀 정체가 되고 있어요. 그 말은 이제 무승부가 계속 나오면서 지금 선두가 뭐 누구 하나 지금 앞으로 치고 나가는 선수가 없이 지금 육 점부터 오 점 오 점 이렇게까지 지금 형성이 되어 있죠. 근데 이제 라운드가 거듭될수록 이제 아마도 여기 지금 오 점 오 점 이상인 선수들 중에서 아마 승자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러면 경기 분석을 같이 한번 바로 들어가 볼게요. 네, 칼슨이 백으로 플레이를 하고요. 카루아나 선수가 흑으로 플레이를 합니다. 자, 일단 칼슨의 주 이제 오프닝 레퍼토리 중 하나인 English opening으로 씨포가 먼저 나오고, 자, 이파이브로 응수를 하고요. 자, 나이트들이 전개가 됩니다. 자, 총 네 개의 나이트가 먼저 나오는 이제 포 나이츠 베리에이션으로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칼슨이 여기서 바로 이포로 지금 디파이브 칸을 완벽하게 일단 그립을 잡아넣죠. 어, 칼슨이 일단은 많이 쓰는 전략이기도 하고 일단 중앙에서 좀 좋은 결과들을 얻어내고 있어요. 자, 근데 이제 이포가 올라오게 되면 여기에 대한 일단은, 어, 반작용으로 여기 있는 두 칸이 약점이 생기게 됩니다. 왜냐면 이 두 칸을 지금 뭐 폰으로서 지금 수비를 할 수가 없죠. 왜냐면은 지금 C폰도 자리를 비웠고 E폰도 자리를 비웠으니까요. 자, 그러면 나중에 뭐 흑이 이렇게 나이트를 배치한다거나 뭐 이제 비숍이 이렇게 와서 비숍으로 이제 서포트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바로 비숍으로 나오죠. 자, 그러니까 일단 상대가 여기 일단 이 약점을 일단 잡아가고, 자, 그럼 백도 근데 반면에 이쪽 디파이브를 일단 강하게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뭐 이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자, 근데 여기서 전술을 씁니다. 먼저 폰을 잡아요, 나이트로. 그럼 당연히 나이트로 잡아야겠죠? 자, 그러면은 폰과 나이트 교환인데 바로 그 다음 수순으로 이런 식으로 자, 폰을 전진시키면서 자, 포크를 겁니다. 자, 비숍과 나이트를 같이 공격하고요. 자, 비숍이 당연히 피하고요. 그 다음에 나이트를 잡죠. 자, 그러면 지금 백이 폰이 하나가 더 많은 상태인데 바로 다음 수에 상대 나이트한테 폰을 다시 뺏기죠. 자, 지금 여기가 핀에 걸려 있기 때문에 지금, 어, 이제 킹이 핀에 걸려 있기 때문에 나이트로 상대 나이트를 잡을 수는 없고, 자, 퀸이 와서 상대 나이트를 공격함과 동시에 이제 나이트를 수비를 하죠. 자, 나이트가 다시 잡아내고요. 자, 폰이 다시 잡고 비숍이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결과적으로 보면은 지금 기물 숫자는 동일해요. 지금 백도 흑도 폰을 하나씩 일단은 잡았고, 두 개 초반에 나왔던 네 개의 나이트가 지금 전부 다 교환이 된 상태인데, 근데 지금 폰 구조에 큰 변화가 생겼죠. 지금 중앙을 완전히 백이 잡고 있긴 하지만 지금 여긴 벌써 더블 폰이 생겼고요. 그리고 지금 퀸이 전개가 되어 있긴 하지만 이쪽 B파일과 D파일이 지금 열린 상태죠. 그러니까 폰 구조 자체로 봤을 때는 지금 백이 약점이 굉장히 많긴 한데, 근데 거기에 대한 대가로 먼저 좀 이제 전개가 좀 빠르다는 점, 지금 비숍도 일단 도망갈 수밖에 없었고, 이제 비숍들이 이제 나올 거고요. 자, 킹도 이제 castling을 곧 할 거고, 자, 거기다가 지금 중앙을 잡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 언젠가는 흑이 이제 전개를 하기 위해서는 D폰이나 F폰이 전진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폰들이, 폰이 이렇게 교환이 되겠죠. 거기다가 지금 B파일과 D파일로 상대를 일단 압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눈여겨보셔야 되는 점이 여기까지 칼슨이 플레이하는데 거의 시간 소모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은 거의 이제 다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이죠. 이렇게 했을 때는 어떻게 하겠다라는 걸 이제 사전에 준비가 일단 되어 있다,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비숍이 나오고요. 자, 비숍이 나온 이유는 이제 상대가 디 식스로 나왔을 때 여길 더, 어, 나오지 못하게끔 일단 막아두는 거죠. 자, 그리고 칼슨이 여기서 queenside castling을 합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여기 지금 폰 구조가 어떻게 보면은, 어, 좀 이제 어떻게 좀 무너졌기 때문에 사실 킹이 이쪽으로 가는 게 별로 좋아 보이진 않죠. 왜냐면 지금 얘가 완전히 노출되어 있는 상태니까. 지금 B파일도 열려 있고요. 뭐 D파일 통해서. 자, 근데 이런 식으로 castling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격을 해서 이제 승리를 거두겠다. 왜냐면 지금 토너먼트 상황으로 지금 영 점 오 점이 뒤처진 상태고, 또 지금 상대는 자신과 이제 챔피언십에서 겨뤘던 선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 일단 진행을 합니다. 칼슨이. 자, 퀸이 나오고요. 퀸이 와서 지금 이쪽 체크를 넣겠다는 준비를 하니까 당연히 킹으로 수비를 하죠. 자, 그리고 이쪽으로 지금 비 식스로 지금 상대 킹과 룩을 마주합니다. 자, 그러면 금방 이제 비 파이브가 나오면서 상대 이제, 어, 이제 킹을 공격을 하겠죠. 지금 킹이 그렇게 안전한 위치는 아닌 것 같아요. 자, 비숍이 전개가 되고요. 자, 비 파이브가 나옵니다. 자, 이거는 지금 폰을 하나를 희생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폰과 비숍으로 막고 있기 때문에 지금 룩이 여기 열 수는 없는데, 자, 근데 그 대가로 일단 비숍이 전개할 수 있는 공간을 일단 차지를 하고요. 거기다가 이제 이쪽이, 자, 잠깐 그 전까지 보시면은 백한테, 어, 열린 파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런 경우는 이제 semi open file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서로가 열려있는 뻥 뚫린 것이 아니라 한쪽만 열려있는 경우, 그러니까 백한테 지금 semi open file이 된 건데, 자, 이렇게 교환되고 나니까 흑한테 지금 semi open file이 됐죠. 그러니까 흑이 이제 공격을 일단 지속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 됩니다. 자, 비숍이 나오면서 퀸을 공격을 하고요. 자, 퀸이 이쪽 체크메이트 위협을 가하면서 상대한테 약점을 강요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상대한테 약점을 강요를 하는데, 이걸 통해서 뭐가 약해졌느냐? 보시면 지금 킹 앞에 있는 어두운 칸들이 굉장히 지금 약해져 있죠.
자, 퀸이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죠. 자, 그러면서 일단은 의도하는 거는 자, 비숍을 통해서 이 약해진 이제 어두운 칸들을 일단 공격하고, 뭐 가능하다면 이런 식으로 비숍을 에프 식스에 배치하고 퀸이 들어와서 자, 체크메이트 이런 식으로 상대를 압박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차하면은 이런 식으로 자, H폰을 전진시켜서 상대 지금 요 약점에 의해서 만들어진 여기를 이제 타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룩이 이렇게 나오고요. 자, 여기까지 플레이하는데 카루아나 선수가 거의 한 시간 정도를 소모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백 분이 주어지는데, 그러니까 한 시간 사십 분이 주어지는데 거의 한 시간 정도를 소모를 했고, 칼슨은 백 분이 주어지는데 시계에 백 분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매수마다 삼십 초씩이 증초가 되기 때문에 이제 선수들이 이제 플레이를 하게 되면 시간이 이제 늘어나는데, 근데 백 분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뜻은, 어, 한 수마다 한 삼십 초밖에 사용을 하지 않았다는 뜻이죠. 그 말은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까지는 이미 나는 한번 보고 왔다. 보고 온 정도가 아니라 거의, 어, 외워왔다 라고 일단 봐야겠죠. 그러니까 상대가 반응했을 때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게끔. 자, 이렇게 되면은 상대 입장에서 일단 시간 압박도 시간 압박인데 상대가 이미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은 뭔가 그런 컴퓨터와 상대하는 것 같은, 그러니까 알파고와 상대를 하는 뭐 그런 느낌을 일단 받게 되겠죠. 왜냐면은 지금 자신의 수가 뭔지 다 읽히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드니까요. 그러니까 칼슨이 의도한 바도 일단 그거고 어느 정도 지금 적중을 해서 지금 카루아나 선수가 거의 한 시간 정도를 씁니다. 근데 여기서 칼슨도 시간 소모를 꽤 해요. 거의 한 사십 분 정도를 소모를 하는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자신이 준비한 것과 이제 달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본인 실력으로 이제 다시 플레이가 다시 진행이 됩니다. 자, 룩이 지-, 이쪽으로 넘어오면서 자, 비숍으로 통해서 자, 퀸이 공격할 수 있게끔 일단 만들죠. 자, 보시면은 여기서 바로 갈 수 없는 건 지금 이렇게 퀸이 잡을 수가 있죠. 왜냐면 룩이 지금 서포트를 하니까요. 그러니까 룩을 먼저 일단 데리고 와놓고 이제 공격을 진행을 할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흑도 서두릅니다. 자, 비숍이 오면서 지금 여기는 아까 있는 semi open file을 일단 압박을 하죠. 자, 보시면은 여기 지금 핀에 걸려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비숍은 잡을 수가 없죠. 자, 그러니까 일단 얘를 지키고요. 자, 그러니까 에이 식스로 지금 여기에 집중 포화를 가하면서 지금 이쪽 B 파일과 그리고 여기 교환이 되게 되면 A 파일도 열릴 테니까, 자, 그러면 지금 흑도 여기 지금 어두운 칸들이 약해져서 이제 킹이 이제 공격을 받긴 하겠지만 그래도 자신이 일단 먼저 공격을 할 준비를 하죠. 자, 이렇게 해서 퀸을 먼저 공격을 합니다. 자, 퀸이 지금 갈 수 있는 대각선들이 이쪽 비숍에 의해서 지금 다 잡혔고, 아까 지금 룩이 오면서 여기 있는 이 파이브는 잡을 수가 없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퀸이 일단 도망을 가야 되는 상황인데, 여기서 카루아나 선수가, 어, 이제 다른 수를 찾아내죠. 자, 바로 비숍으로 상대 폰을 잡아내는 거예요. 자, 체크가 먼저니까 일단은 이건 잡아야겠죠. 안 그러면 지금 폰을 하나를 공짜로 내주는 거니까. 자, 이렇게 잡고요. 자, 퀸이 들어와서 체크를 겁니다.
자, 킹이 도망가고요. 다시 한번 체크. 자, 대각선으로 체크가 들어갔죠? 자, 킹이 도망가는데 여기서 체크가 들어가죠. 또 이렇게 쫓아가면서, 그러니까 비숍 하나를 내주면서 지금 상대 킹을 이제 완전히 쫓아다니게 된 거죠. 자, 근데 비숍이 지금 이쪽 대각선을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뭐 퀸을 댄다거나 혹은 이렇게 폰으로 올릴 수가 없죠? 그러면 지금 퀸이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뭐 이렇게 올린다 치면은 체크 들어오고요. 이렇게 막으면 비숍 잡죠. 그러면 이제 흑이 훨씬 좋은 상황이 돼버리고, 자, 그렇다고 킹이 이쪽으로 뒤쪽으로 도망가 버리면 체크 들어오고요. 여기는 지금 퀸한테 막혀 있고, 일로 가면 체크. 자, 그러면 여기 잡혀 있고요. 자, 뒤로 가면 체크메이트를 당해버리죠. 자, 그러니까 지금 킹이 다시 뒤쪽으로 도망갈 수밖에 없고, 자, 다시 체크, 또 다시 가니까 체크, 또 가니까 체크. 자, 지금 세 번이나 이 포지션이 반복이 되면서 삼 회 동형으로 경기가 <laughs> 무승부로 끝나버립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경기를 일단 보면서, 이제 실시간으로 보면서, 어, 지금 칼슨이 queenside castling 했을 때부터 어, 이거는 분명히 누군가 하나가 이기겠구나, 그러니까 무승부가 나오지 않겠구나 했는데, 그리고 칼슨이 준비가 굉장히 잘 돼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거 칼슨이 어떻게 한번 잡아볼 수도 있겠는데? 라는 일단 좀 기대감이 <laughs> 있었는데, 여기서 비숍 희생이 나오면서 자, 퀸이 침투하고요. 그리고 이제 삼 회 동형으로 경기가 생각보다 좀 싱겁게 일단 무승부로 끝이 나게 됩니다. 자, 여기서 킹이 더 일단 버틸 수가 없는 게, 뭐 이런 식으로 버티게 되면은 여기 있는 에이폰이 잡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룩 들어오고 지금 킹이 오히려 어 이제 백이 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죠. 자, 그렇다고 뭐 이렇게 해서 뭐 다른 쪽으로 간다는 것도 일단 볼 수가 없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칼슨 선수 입장에서도 킹이 이쪽이 도망 다닐 수밖에 없는데, 자, 카루아나 선수가 일단 이거를 찾아내면서, 그러니까 무한 체크를 찾아내면서 일단 경기를 무승부로 일단 끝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은 결과를 좀 먼저 좀 보여드리면, 자, 일단 십 라운드 대진과 동시에 일단은 결과인데, 어, 카루아나 선수는 여전히 이제 무승부를 거두면서 일단 선두 그룹에 유지를 하고요. 자, 선두 그룹에, 어, 히카루 나카무라 선수가 승리를 하면서 이제 선두 그룹에 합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총 네 명의 선수가, 어, 이제 선두 그룹을 유지를 하고, 칼슨은 여전히 영 점 오 점이 뒤처진 육 점으로 일단 경기를 이제 십 라운드를 이제 맞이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십 라운드, 십일 라운드 이제 두 라운드만 남은 상태고, 아, 한 가지 또 말씀드리면 지금 칼슨이 이번 경기를 비기면서 지금 구십구 경기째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십 라운드, 십일 라운드가 남았기 때문에 이 대회만 일단 지지 않고 마친다면은, 어, 이제 딩리런 선수의 이제 백 경기 무패를 일단은 그 기록을 깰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그, 지금 그 부분도 굉장히, 어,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상태인데, 그것보다 일단은 누가 승리를 할지 지금 두 라운드가 남겨진 상태에서 지금 여기서 누구 하나라도 승리를 거두게 되면은 이제 앞으로 쭉 치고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승리를 한 선수가 크게 이제, 어, 이제 우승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텐데, 이제 누가 그렇게 될지 이제 저는 그러면 십 라운드 경기로 다시 찾아올게요.